자, 오늘 할 것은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입은 옷이 신경 쓰여? 이거 내가 직접 산 거야. 믿어져? 옛날과 달리 여기서는 우리 다나도 일할 만큼 제대로 보수를 받을 수 있어. 이것도 모두 듀오 할림님 덕분이야.
信じられねえけど、 ダナとレナが仲良くし てる。
끼리한테만 다나가 레나가 좋은 사이가 돼.
レナに命令されて演技してるのかもよ。
조금 더 살펴보라는데 이게 뭔 뜻이지? 뭐지? 볼 데가 없는데. 그래. 안.
だとしても何のために？私たちを騙すためだとしたら大掛かりすぎるわ。
투기장, 수련장. 수련장이네. 만인의 수련장. 보스. 한번 해볼까?
修練場か。やっぱりちょっとここだけ雰囲気が違うな。
개인전, 알펜. 초급 해볼래요.
さあ行くぞ。やるぞ、次。マジンケン。はい、打ち込む。お、なんとも毒々しいやつだな。あれはあ、マジンケン、マジンケン。相手には困らないな。決めてやる。
나 먼저.
エンジン、なぎ払う。エンジン、なぎ払う。
일로와. 우주의 마법 기술을 봐야. 와, 잠깐만. 어? 너도 이러면은 약점, 약점, 약점! 약점면 공격할게요. 아, 뭐야. 야, 초급이 이렇게 어려워? 해쳤나?
어? 뭐야? 불패 검사? 해볼까? 돌아가자. 여기는 뭔가 다 하고 뭔가 노는 느낌? 일단은 여기 싸우는 것은 일단은 더 이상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네.
あらら、お友達がいるの？
아, 그냥 말 어기고 갈려 했는데 아쉽다. 어디 들어? 이것도 해볼까? 오케이. 들어가 볼까? 안 들어가지네. 이거 이게 뭐라 해야 돼?
俺、大丈夫かな？
안 괜찮을 것 같은데. 그럼 무슨 일 있어? 천민이,
ある。
어떻게 해야 할 수 있을까? 일단은 말하는
今日はお父さん、採石場で働いてるの。
아무 생각,
僕のお父さんもだよ。僕も大人になったら手伝うんだ。
ダナ人は採石場で働いているみたいだな。
行ってみようよ。
일단은 여기는 아닌 것 같고,
ある？
이제 몇 곳을 좀 더 둘러봐야겠네. 여기로도 안 되고, 여기로도 안 되고, 그러면은 비스킨트를 좀 더 둘러보자. 이쪽 아래 길이 하나 있는데?
좀 위로 가야 되네. 여기인 것 같아요, 보니까. 아니구나. 좀 더 위네?
はるー。
여기로 쭉 가야 뭔가가 있는데, 여기가 비스핀트를, 여기도 비스핀트로 포함이 되나? 안 되는데. 그럼 이제 뭘 해야 되는 거야?
はる。
그럼 일단은 요쪽으로 얘한테 말을 걸어. 여기는 꽤 떠들썩한. 딱히 없다. 그러면 숙소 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.
今日は屋根の下で休めそうね。
대장장이 무기를 만들. 이미 가지고 있는데. 액세서리. 도주 속도. 어디 보자. 한다. 방어구. 그러면, 빡? 아니요. 일단 자고 일어나가지고, 노실도 뭐라 그랬으니까, 어? 잠깐만, 이 아저씨 뭔가 이상한데? 기분 탓이겠지.
お友達がいるの？はるー。
ハウル。
예, 여기를 둘러보라는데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여기로 가는 걸까?
すみません。体調が悪いので本日の作業を休ませてもらえ ないでしょうか。
여기로 가는 거였구나.
そうか。では無理をせず休め。他の者には私から伝えておこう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자, 오늘 이렇게 테일즈 오브 어라이즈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. 안녕! 이 다음은 뭘까? 바이바이.